이렇게 방문하신 이유에 대해 서 좀. 문의. 저희 그 부속권 오조가 지금 태동된 지가 석 달하고도 한 10일 정도 지났는데, 저희들이 지금까지 회사 안에서 그 지휘권을 확보하기 위해 서지고는 진호위, 중노위, 뭐 이런 과정을 거치다 보니까, 저희들이 여태까지 시간이 없었고요. 이제 좀 조합이 이제 초창기에서 정리가 되고 난 다음에 저희들이 지금부터 조합 활동을 하기 위해서는 뭐 지역 관련되신 분들하고 소통을 하면서 뭐 이런 계기를 삼, 삼, 삼기 위해서 저희들이 방문하게 됐습니다. 앞으로 우리 노조의 뭐 중점 활동 계획이라든가 특별히 뭐 주안점을 두고 싶으신 점이 있어요? 어떤 점이 있을까요? 저희들이 최고 먼저 해야 되는 게 저희들이 조합은 가반수 확보입니다. 가반수를 확보하게 되면 은 어, 산업안전보건위원회부터 가지고 구성이 회사하고 동수로 구성이 될 것이며 그 이하에 간 무슨 여러가지 우리 조합에 대한 힘이 그만큼 강해지고 그기 때문에 1차적인 목표는 임단투전에 저희들이 어, 조합의 힘을 어, 학, 어, 향상시키기 위해서는 가반수 하는 조합원 확보가 최우순으로 선제 가제를 잡았고요. 그 다음에 저희들이 이제 곧 들어가게 된 인단투가 됐을 경우에 과연 가반수 이상 노조로서 모든 파급효과나 저희들 그 7천만 조합원들이 얻을 수 있는 이런 역량이나 모든 면에서 이제 도움이 되기 때문에 하여튼 그걸 최우순으로 지금 잡고 있습니다. 그 상대 노조가 계시지 않습니까? 복수 노조 였습니다그 네. 다른 노조하고는 어떻게 같이 상생하실 건지 좀 말씀해 주시죠 일단은 아까 저 방금 말씀드렸지만 대표 교수권을 저희들이 갖고 왔고 관련해 가지고 회사하고 이나 둘을 버리지만은 저희들은 조합하고 회사고의 어, 서로 이제 이득을 얻기 위해서 조합은 이익을 얻기 위해서 활동하는 것이지. 노노의 <laughs> 어, 갈등이 생기면 절대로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과 음, 그, 어, 7천명 조합은 원 상대 노조에 대해 가지고 최대한 인단투 관련해서 의견도 개진있으면 받아서 저희들이 어, 저, 공단투에 포함을 시킬 것이며 또 지금 현재 법적으로도 마찬가지지만 그쪽에도 조합이 있기 때문에 결과에 대해서도 한번 공유할 예정으로 있습니다. 사측하고는 앞으로 어떻게 관계를 좀 정립하실 계획이 있어요? <laughs> 저희들이 구성원이 대의원, 그 다음에 운영 위원회, 집행부, 임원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, 자, 모든 것은 우리 저희들이 그 기초간부인 대의원이 회사하고, 우 우리 일어난 모든 일에 대해 가지고는 회사하고 협의를 하겠지만, 그 협의 사항이 어, 부작력의 레유저전자든가 그랬을 경우에는 저희들이 번조하고 연결해 가지고 조합 차원에서 말 그대로 헌법이 보장한, 어, 저희들이 그 단체교섭권 그다음에 행, 행 어, 단결권 그다음에 단체행동권으로 이 법이 정해진 범위 안에서 본조하고 회사하고 협상할 때 저희들이 최단 활용도록할 예정입니다.